네, 안녕하세요. RIBIR입니다. 자, 낙원서버 리마스터 지난편 영상에 이어서 또 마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이거 몬스터 소환 티켓을 다섯 개를 구매한 이유가 그 변수가 없는 하에 이게 지금 다 다섯 개씩 나오잖아요. 이거는 이십 개까지, 열 개까지, 다섯 개까지 가질 수 있어요. 그리고 최대치까지 쌓으면은 판매하는 금액이 달라집니다. 지금 일단 잘 보세요. 다섯 개짜리 판매했을 때 이백오십오 원 되는데, 그러면 열 개 판매하면은 그거의 두 배인 오백십 원이 벌려야 되는데 오백육십일 원. 이게 보면 십 퍼센트가 더 줘요. 여기도 마찬가지야. 그래가지고 이렇게 다 팔고 나면은 헌터머니 이 정도 벌리고요. 일괄 판매 싹 해주면은 공용 화폐가 확 올라갑니다. 대신 근데 여기는 야간 투시 계속 먹어줘야 되고 빵도 계속 먹어줘야 돼요. 마냥 여기가 공짜 던전이 아니에요. 대-, 그 소환 티켓 가격은 비교적 싸긴 하지만 그래도 계속 저게 소모가 되고, 유저 등급 내가 지금 이걸 업그레이드 비용 이거 바로 구매하면은 바로 대장장이 뚫을 수 있거든. 방금 내가 저기 갔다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자, 이거 다시 이제 꺼-, 끄집어내고 바로 주괴 형틀 구매하고, 그 다음에 또 주괴 형틀을 만드는 조합법이 또 추가됐어요. 원래 이거 확률 확인이 원래 예전에 있었었던가? 일단은 이거 하나하나 설명해 줄게요. 지금 구리괴 하나, 알루미늄괴 두 개 하면은 알루미늄 합금괴가 만들어지고요. 이 하나당 주괴 형태 열 개를 줍니다. 이거 만드는 순간부터 이거, 이거 구매하는 게 바보가 되는 거겠죠. 그리고 이거 이렇게 쭉 해가지고 확률 확인하면 현재 확률, 성공 확률 기대값 나오고요. 몇 개 뺐을 때 퍼센트가 몇 퍼센트가 나오는지 확인하고 그걸로 이제 제작을 하면은 보다 조금 더 안전하게 진행을 할 수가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 실패, 원래 실패해도 그냥 막 만들 수 있었는데 실패하면 이제 저거 경험치가 내려갑니다. 내려가기 때문에 실패하는 거 조금 걱정하면서 만들어주면 되고요. 일단은 계속 채워주고, 그 다음에 또 이거 그 네 개씩 뭉치면은 블록 되는 거. 네, 잠깐만. 음, 어, 일단은 해주자. 판매하면은 돈, 으아, 짭짤하게 돈이 확 벌리죠. 이야, 진짜. 그 다음에 딥다크 입장 티켓 하나, 하나 사주고, 지금 당장 지금 일단 알루미늄괴 합금괴는 지금 굳이 변환해서 물량 채울 필요 없고, 다 돌아와서 아이템 다 창고에 짱 박아주고, 다시 돌아와서 이거 그래서 명령어 말고 홈 버튼 추가할 생각을 하고 있었었는데 홀라당 까먹었네.
조금 더 필요하겠는데? 이거 경험치가 어차피 이거 하고 나서도 조금 더 내구도 더 소모해야 돼가지고 일단 갑시다. 자, 바로 또 야간 투시 먹어주고요. 이거 내가 진짜 잘 만들었다고 생각이 하는 게, 일단 지난번에 제가 저, 저 혼자 테스트할 때도 그냥 제가 명령어로 그냥 그 야간 투시 해가지고 솔직히 조금 제 스스로도 이, 그런 건 썩 좋아하지 않는데 그런 모습 보여드리는 게 조금 제 스스로 많이 안타, 아쉬웠었는데, 이렇게라도 그 기간제로 야간 투시 얻는 게 훨씬 괜찮더라고. 그리고 그 등불 놓는 거 솔직히 너무 끔찍해. 이 방법 제가 진짜 잘 아이디어 잘 짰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어차피 나중엔 야간 투시 무한으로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아 맞다, 그리고 이거 버프 제가 등급이 올라갔기 때문에 버프 키 누르면은 이제 지금 이동 속도랑 힘이랑 붙죠. 아직 야간 투시는 안 붙은 거고, 저건 아직 지금 시간이 가고 있는 거 보면 아직 아직이고. 어이구, 이거 step height 때문에 가끔 저게 확 점프해버리는 경우가 가끔 있는데, 자, 여기서 지금 중요한 거, 여기서 이제 이거 경험치 이거 풀 채워줘야 되거든요, 이거. 그래서 이동할 때마다 열심히 돌을 캐줘야 됩니다. 지금 오십칠 퍼센트인데 저거 육 분 삼십 초 안에 경험치 백 퍼센트 채워줘야 돼요. 채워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석탄, 알루미늄, 구리 이 세 종류도 최소 열 개 이상 캐줘야 되고요. 일단 지금 보유 금액은 지금 만 원 넘게 있기 때문에 돈은 됐고, 지금 핵심은 저거 빨리 저거를 퍼센트를 채워야 되는 거. 제가 아까 잠깐 퇴근해 오자마자 집에 오자마자 테스트를 해봤는데 가능은 합니다. 가능은 한데 조금 빡세요. 그리고 저 용암 생성은 내가 어떻게든 막으려고 노-, 안간힘을 썼는데 안 되더라고. 용암이 계속 생성돼. 그나마 저거 지금 딥다크 지상 표면에다가 그 조-, 조약돌을 깔아가지고 표면에 용암 생기는 걸 일단 막긴 했는데, 이게 막힌 건지 아니면 주변에 생성이 안 된 건지 모르겠어. 그리고 지금 제가 그 시즌 영 편 영상 보시면은 제가 그 무엇이냐, 지하에서 시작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엄청 개빡센 생활을 진행을 했는데, 지금은 지상에서 시작하더라도 크게 그 지상에서 시작하더라도 주변에 광물은 안 보이지만 그래도 좀 더 안락한 생활을 즐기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일단 지금 보면은 어, 다 한, 다 지금 열 개씩 있다. 오케이, 됐어. 이제 퍼센트만 채워야 돼.
빨리 드릴 해금해야 되는 이유가, 드릴 해금하면은 그 채굴하는 범위가 넓어지고, 그 다음에 그 주황색 티어도 채굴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철이랑 주석이었던가? 예. 철은 석탄이랑 합쳐가지고 강철 만들 수도 있고, 그럼 가격이 더 올라가고, 주석은 구리랑 합쳐가지고 청동 만들 수 있고, 그것도 가격 더 올라가고. 일단은 진짜 그냥 돈 안 되는데도 열심히 그냥 돌만 캐는 거야. 그냥 광물이 일단 지금 눈에 잘 안 보이니까, 광물 눈에 보이면 일단 광물 캐러 가면서 캐면서 가는 거지. 일단 이거를 지금 사 분 안에 지금 나머지 십사 퍼센트 될 것 같은데, 또 혹시 모르니까 만약에 혹시라도 어, 이게 매번 내가 테스트하면서 느끼는데 항상 조금씩 모자르더라고. 한 구십칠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에서 딱 끝나고 그 나오게 되면은 너무 아까워. 팔백 원 더 써가지고 다시 들어와가지고 백 퍼센트 채우자마자 다시 나가서 드릴 또 업그레이드 해주면은 진짜 팔백 원 낭비야. 그리고 무엇이냐, 아니다, 그거는 아, 지금은 얘기할 게 아니고 다음에 이제 조금 진행하면은 스카이팜 쪽도 많이 개선이 됐어요. 카페에는 근데 초보자 가이드를 한번 올려가지고 대충 이제 어떻게 진행되는지 후반, 중반부, 중반부까지도 아니고 약간 초중반부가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대략적이나마 보여드렸었는데, 또 완전히 튜토리얼 자체를 보여준 건 아니니까. 이게 딥다크의 장점 중 하나가, 여기가 진짜로 딥다크인 게 아니고 제가 가상으로 만들어낸 차원이라서 여기는 몬스터가 쥐뿔도 소환되지 않아요. 여기가 지금 제가 야간 투시해가지고 밝은 거지 실제로는 엄청 어두운 상태거든요. 근데도 불구하고 몬스터가 쥐뿔도 소환 안 돼요. 참, 오! 이렇게 지금 보면은 업그레이드로 바뀌었어요. 업그레이드 상태가 되었다는 것은 이제 경험치가 푸-, 충분히 가득 찼다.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뽀개 먹으면 이제 눈물 나는 겁니다. 이게 진짜 이제 피똥 싸는 거예요. 내구도 관리 잘 하면서 저기 구리랑 이런 것들 이제 일 티어 좀 더 캐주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해야 되냐? 이제 오만 원 모아야 됩니다. 오만 원 모아서 다음 단계 올라가야 돼요. 어, 어디 갔냐? 등급.
오만 원. 다음 단계 해가지고 드릴에다가 이제 인챈트 마법부여 달 수 있도록. 마법부여 하는 거는 제가 그거는 시즌 영 때도 보여줬던 것 같은데 그때 이후로 마법부여가 크게 뭐 바-, 바뀐 건 없어요. 근데 확률이 많이 바뀌었어요. 확률이 많은 부분에서 개선이 됐고요. 조금 더럽게 안 나오던 거 아니면은 더럽게 잘 안 뜨던 거, 그게 조금 네, 많이 개선이 됐어요. 높은 수준도 조금 비교적 잘 뜨게 바뀌었고요. 예전에는 진짜 높은 수준 더럽게 안 뜨고 떠봤자 일, 일이나 이밖에 안 떴었는데 삼, 사, 오가 비교적 잘 뜨는 거 확인됐습니다. 근데 저도 아직도 육, 칠, 팔은 한 번도 못 봤어요. 그거는 근데 진짜 제가 확률 많이 낮게 만들긴 했어. 그거는 거의 그냥 리니지 수준으로 확률이 더럽게 낮은데, 근데 육, 칠, 팔은 진짜 개사기야. 한 번 채굴할 때마다 광물이 여섯 개씩, 일곱 개씩, 여덟 개씩 새로 나오면은 그건 진짜 사기지 그거는. 아니 잠깐만, 이거, 이걸 그렇게 풀로 채울 필요 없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내구도 어차피 이거 업그레이드 하면은 내구도 다 사라지는 건데. 아니다, 그래도 내가 실수하다가 깨먹는 것보다 낫지. 자, 이제 사십 초 남았습니다. 아, 이렇게 안 해도 되지. 자꾸 이게 습관이 됐다니까? 이동하면서 돌 캐면서 다니는 게 습관이 됐어. 그 조금이라도 경험치 채워야 되니까. 일단 그 다음에 이제 일단 지금 저거, 그리고 저기 지금 보면 힘 스탯, 아니 힘 그거 올-, 저거 올라가잖아요. 이 상태에서 이제 던전 가면은 조금 더 편하게 사냥할 수 있게 되겠고요. 가자, 이제 돌아가자. 자, 돌아가서 일단은 홈 가가지고 지금 지난번에 짱 박아놨던 아이템들을 싹 다 꺼내주고, 아, 이것도 그냥 지금 꺼내자. 어차피 인벤이 그렇게 복잡하지가 않다. 일단은 돌 조각들 싹 다 팔아주고, 석탄가루, 구리가루, 알루미늄 가루, 석탄가루, 아이고, 이제 이걸로 바꿔서 또 석탄가루, 석탄가루, 알루미늄 가루. 이거는 아홉 개 딱 되니까 확률 구십이 퍼센트 한번. 오케이, 어우 좋아. 두 개나 한 개는 진짜 확률 진짜 말도 안 되는 구데기니까 절대 시도해서도 안 되고. 보유 금액 일단 출금 만 원 해가지고 짠짠짠 인바 업그레이드. 이건 예전에 한번 보여줬던 것 같은데. 해가지고 업그레이드. 오케이, 인바 드릴 또 우클릭 해주면은 에너지가 생기고 경험치가 생기고요.
에너지랑 경험치 생기는 건 예전에 많이 보여줬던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이제 왜냐면은 이제 앞으로 엄청 채굴해 올 거기 때문에. 아니다. 이거 이제 앞으로 채굴해 가지고 올 철이랑 합치자. 그러면은 더 비싸게 팔 수 있어. 자, 그러면은 다시 홈 해가지고 짱박아. 그리고 먹, 먹을 거 하나 먹고 다시 스폰. 그 다음에 딥다크 입장 티켓. 지금 돈이 얼마 없는데 돈은 어차피 딥다크 갈 돈만 있으면 돼. 가자. 바로. 시간이 아깝다. 바로 들어가자마자 야간 투시 먹어주고 이제 주황색 채굴 할 수 있어요. 주황색 있는지 한번 가봅시다. 어, 저기 위에 주황색 있다. 어, 뭐야, 잠깐만. 이게 씨. 어, 뭐야. 어, 그렇지. 아, 깜짝 놀랐네. 아니, 그래. 이 어둠에 잠식된 저 에너지가 엄청나게 빨리 차기 때문에. 어이, 뭐야. 아이, 여기 위에 그지 같네. 안 되겠어. 네, 다행히 일직선으로 굴 안 파가지고 그냥 바로 그냥 저 아래로 내려가야겠어. 어휴, 진짜. 어디 보자. 주황색이 저기 있다. 철, 철, 철. 이게 에너지가 소모되는 것을 보실 수 있고, 에너지 소모되는 거는 내가 지난번에도 보여줬던 것 같긴 한데 아닌가? 그때 알에프가 없었었나? 아니, 근데 알에프 초창기에 만들었던 것 같은데 내가 기억이 안 난다. 시즌 영 때가 얼마나 고리짝 시-, 시즌인지가 기억이 안 나. 그래도 아무리 고리짝이었어도 알에프는 있었던 것 같은데. 알에프 개발한 지 꽤 돼가지고. 근데 이거 한 개씩 나오는 건 여전히 조금 마음이 많이 아프네. 일단은 시간이 또 이렇게 돼가지고 이번 편 여기까지 하고 다음 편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